저희 국민의힘은 오늘 상정된 법안 17항부터 24항 의결에 동참할 수 없음을 밝힙니다. 지난 29일 민주당만이 참여한 법안소위에서 일방적으로 그리고 비민주적으로 처리된 안건입니다. 10월 24일 국정감사하는 중에 민주당에서 직회부 두 건이 있다고 저에게 먼저 요청했습니다. 본건 지방교육재정교부금법의 개정안에 조국혁신당 강경숙 의원의 안이 있다고 하셨고, 두 번째는 학교용지법 개정안에는 민주당의 김준혁 의원 안을 올리겠다고 저희한테 통지해 오셨습니다. 그런데 24일 날 저희가 법안을 발의하자 저희 교부금법 법안도 직회부하지 않고 다른 법안도 직회부하지 않겠다고 주장하셨습니다. 저희 법안이 없을 때는 직회부를 해서 병합심사를 하겠다고 하시더니 저희가 법안을 발의하자마자 입장을 바꾸셔서 직회부를 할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. 중요한 정책은 여야가 만나서 머리를 맞대고 합의하자라는 게 공통공약추진협의기구의 취지 아닙니까? 고등학교 무상교육은 이미 무상입니다. 본 법안이 아니라 초등교육법에 고등학교 교육은 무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번 논의의 핵심은 무상이냐 유상이 아닙니다. 본 문제는 재원을 어디서 마련하냐의 문제인데 이것을 자꾸 다른 쪽으로 주장을 하십니다. 그래서 저희 국민의힘은 민주당에게 그리고 상임위원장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리고자 합니다. 오늘 이 안건을 졸속으로 처리하지 말고 안건조정위원회를 구성하기를 요구합니다. 저희 이 안건조정위원회 요구서가 국회법 제57조 2의 1항에 의해서 6명이 동의하면 안건조정위원회를 즉시 구성해야 합니다. 안건조정위원회를 구성해 주실 것을 요구합니다.
네.